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딱따구리 딱따구리입니다. 지금은 새벽 여섯 시 육 분입니다. 여섯 시 육 분인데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요, 어, 와이프가 곧 한 일곱 시 정도에 퇴근을 하거든요. 나이트 근무라서. 그래서 와이프 차를 세차를 이제 해줄 건데, 왜 갑자기 세차를 하냐라고 하면은, 원래는 이제 자주 한 일, 이 주 정도마다 세차를 하긴 했었는데 지금 오클랜드에 세차 금지령이 내려졌어요. 아, 세차 금지령이 아니고 물 사용 금지령이 내려졌어요. 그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이렇게 작년보다 가뭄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잔디라든지 이런 뭐 세차라든지 이렇게 에센셜하지 않은 물 사용을 이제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는 뭐 다행히 해밀턴에 살고 있습니다만, 이제 와이프가 쉬는 날마다 이제 저 이제 출근하기 편하라고 저 오클랜드에 있는 부모님 댁에 같이 올라와서 거기서 다니기 때문에 세차를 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와이프 대신에 와이프 차를 세차를 해주려고 저 와이프 차를 타에, 차에 타 있습니다. 그래서 셀프 세차장에 갈 건데 날을 잘못 고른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추워. 지금 몇 도야? 구 도예요. 구 도. 별로 안 춥네. 아무튼 지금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구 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뉴질랜드 세차장도 셀프 세차장도 보여드리고 와이프 차도 청소해주고 일석이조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새벽인데도 사람이 되게 많네요. 솔직히 저도 셀프 세차장은 처음이라서 일단은 이렇게 동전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어, 뭐야? 이렇게 더럽습니다. 세차를 오래 못해가지고 한번 부어드릴게요. 일단 여기 돈을 넣으면은 뭐 이런 거 다 쓸 수 있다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다 씻어놨습니다. 와씨, 근데 나도 같이 씻었어요. 아, 이거 안 나오네. 아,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생각보다. <laughs> 제 돈이 별로 안 남아있는데. 짠. 세차를 마쳤습니다. 반짝반짝하네요. 휠도 꼼꼼하게 다 닦았고 이제 내부를 한번 하러 갈게요. 근데 이게 뭐 향기 나는 게 있다 그래서 뿌렸는데 냄새가 너무 안 좋다. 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일단은 뭐 지금 시간도 다 됐고 해서 와이프를 데